자, 일 번. 은다을 해주세요. 은다을. 그녀는 다 사용했어요. 을, 칼을. 나머지는 to부정사로. 그녀는 사용했어요. D 붙여야 되겠죠. 과거 되니까. 나이프. 여러분 나이프 칼 셀 수 있죠. 하면 아이고 지금 어떡하냐. <laugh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러분. 자르다가 cut인데 여러분 자르기 위해서니까 뭘 써야 돼요? To cut을 잘 해야 되죠. 그리고 자르다 뒤에는 뭐가 오니 얘들아? 은다을에서 은이 없으면 다 을이 와야지 얘들아. 을이 뭐니? 음, 야채겠죠, 야채. 됐습니까? 다음 이 번. 여성이 우아하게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걸었어요. 자, 이 번 봅시다, 여러분. 여성이 우아하게 우아한 드레스, <laughs> 우아하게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걸으면 어떡하지? 우아하게도 써야 되고 우아한도 써야 되겠네. 맞죠? 어, 여성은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the lady 썼죠. The lady. 걸었다. 여러분 걷다가 뭡니까, 여러분? Walk이죠. 근데 걸었다니까 ed 붙이세요. 우아하게가 여러분 우아하게 하나 외웁시다, 여러분. 선생님이 닉네임이 그레이스 정이에요, 여러분. <laughs> 자, gracefully 됐어요. Gracefully 이렇게 하면 우아하게예요. 근데 얘들아 너 잘 들어봐. 드레스를 입고지. 맞죠? 그러면 이거 백방 wearing 쓴대. Wearing. 입고서 하면서 맞죠? 근데 여러분 이거 봐봐요. 대부분 그냥 in을 씁니다. 우리가 지금 옷 안에 있잖아 얘들아. 맞죠? 그래서 in her. 자, 우아하는 여러분 어? Elegant 있죠? 맞죠? 요, 요 드레스 요렇게 쓰면 됩니다. 됐어요. 다음 삼 번. 그는 방을 밝히기 위해 램프를 켰어요. 그는 켰어요. 램프를 밝히기 위해. 맞지? 같은 구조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는 키다가 turn on이죠. 맞지? 아, 내 아는 거 나왔다 하면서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 방금 과거였잖아. 맞죠? He turned on the lamp죠. 밝히기 위해다. 얼마 전에 얘들아, 어, 거기 아닌가? 그 기초독해 천, 천 문장 있는 거 있죠. 거기 계속 뭐가 나오냐면 아름다운 여성이 미소 한 방에 방을 밝히다가 나와요, 여러분. <laughs> 밝히다가 아, 아, 아이고, 이거. Brighten 있죠. Brighten. Brighten the room. 이렇게 쓰면 돼요. 밝히다, brighten. 됐지? 다음 사 번. 나는 도서관에서 책을 빌렸어. 나는 빌렸어요. 맞지? ed 붙였어요. 뭐를? A book. 맞나? 이렇게 빌렸으면 books 쓰면 되겠죠? 도서관에서, 도서관으로부터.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어요. 쉽다. 요새 독해, 저, 영작 쉽지? 선생님 일부러 지금 쉬운 거 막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조금 어려운 거 들어가니까 헤매더라고. 그런 거는 쉬운 거 열심히 하고 나중에 중급 영작으로 따로 뺄게요. 오 번. 그는 무거운 상자를 계단을 올라가면서 들었어요. 그는 적고 여러분 뭐해요? 뭐 하면 되나요? 아, 이거 봐라. 아, 아, 뭐라 해야지, 그 들고 다니는 거 있잖아. 운반하는 거 맞지? 그 우리 계속 carry 쓰잖아. carry. 맞지? 그러면 은다를 적어야 돼요. 안 되면 은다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만드세요, 여러분. 자, 그는 운반했어요. 들었어요. 이게 있잖아, 얘들아. carry 있지? 들고 나르다. 어, 그걸 꼭 쓰세요, 여러분. 하면 he carried 하면 뭐를이 되겠지? 무거운 상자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됐어요. 이거 아닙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얘들아. 어, 계단을 올라가면서. 이것도 여러분, 뭐, 여러분 백방도 climbing up the stairs 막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냥, 그냥 up the stairs 쓰면 됩니다. 됐어요. 자, 다음 육 번. 그녀는 좋아해요. 그림 그리는 것을. 북과 캔버스만 with 이렇게 쓰면 되잖아. 맞죠? 그녀는 좋아합니다. loves, likes 아무거나 쓰면 되죠. 그림 그리는 것. 요렇게 하는 게 여러분 그리는 것이잖아. 맞죠? 어, 뭘 가지고 그려요, 여러분? 요거 with 쓴다 했죠? 전치사 with a brush and canvas 이래 하면 되겠죠. 아유, 쉽다 쉽다. 자, 칠 번. 칠 번에 조금, 아, 조금 여러분들 설명할 게 하나 있어요. 나비가. 나비가 했죠. 펄럭이다. 영어에 펄럭이다가 이게 있어요, 여러분. Flutter. 맞죠? 날개를 펄럭이다, 깃발을 펄럭이다 할 때 그 펄럭이다예요. Flutter. 과거니까 ed 붙일게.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 쌤 만약에 wings로 했어. Wings. 하면 나비가 날개를 펄럭이는데 이 wings를 그냥 쓰면 지 날개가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얘들아. 여기다가 만약에 그 날개라 하면 이것도 지 날개가 아닐 수도 있는 거지. 그럼 우리가 지 날개라 하면, 자기 날개라 하면 이 소유의 의미, 내 거, 이게 꼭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땐 butterfly의. 그래서 요렇게 써줘야 돼요, 여러분. 됐습니까? 요거 요거 차이 알겠습니까? 모르겠으면 잊으세요, 여러분. 자, 그런 다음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어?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날라가 빨리. Fly away. 멀리 날아가다잖아. 근데 fly의 과거 뭐죠, 여러분? Fly 과거 flew 있지? 알죠? 요렇게 과거를 써줘야지, 여러분. 됐니? 다음 팔 번. 그는 카메라로 아름, 아름다운 풍경을 담았어요. 이거 빨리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할지. 맞죠? 카메라로 하면 with his camera 이렇게 쓸 거 아니냐? 맞죠? 이건 제일 뒤로 가겠죠. 맞죠? 그러면 은다을 뭐라 할거 얘들아? 그는 그는 담았어요. 이제 담았어요. 사과를 담는가? 요럴 때 여러분 우리 뭐 찍는 거 있지? 찍는 거 화면이나 이럴 때 우리 캡처라는 말 쓰죠. 맞죠? 그대로 쓰면 되지 뭐. Captured. 과거니까. 아름다운 풍경은 뭐예요, 여러분? The Beautiful. 야, 풍경 잘 들으세요. Scenery 이렇게 써요. Scene, scene, scene의 scenery 됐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나는 시장에서 신선한 당근을 샀어요. 나는 샀어요. 신선한 당근. 나는 다 샀어요. 을 신선한 당근. Fresh 있죠, fresh. 당근이 뭡니까? 한 개 사면 안 돼. 몇 개 사자. 맞죠? 시장에서. 어, 시장에서. 선생님 from도 쓸게요. 됐니? 시장으로부터. 다음 십 번. 우리는 마을의 역사적인 교회를 방문했어요. 우리는 방문했어. 역사적 교회를 마을에. 이렇게 쓰면 되지. 됐어요. 우리는 과거 했으니까 쌤 visit 썼어요. 역사적인 교회. 음, 요렇게 역사적인을 쓰고 이렇게 쓰면 역사적인 교회를 방문했어요. 마을에는 뭐니 여러분? In 쓰겠죠. 맞죠? 대구에, 서울에 이렇게 쓰듯이 in the town 이 정도 쓰면 됩니다.